자, 우리 금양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머니코드 김 대표입니다. 최근에 금양 주가가 안 그래도 좋지 않은 상황이고 안 그래도 신저가의 아슬아슬한 위치에서부터 자금 마련을 위해서 여러 가지 보여줬던 액션들이 사실 주가에 더 안 좋은 악영향을 미쳤는데 이 흐름과 스토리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서 이런 내용을 이해하시고도 그래도 나는 금양의 미래 전망을 좀 좋게 본다. 그러면 계속 들고 가시는 게 맞는 거고, 내용을 쭉 정리를 해보니 정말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드시면 그럼 또 다른 종목들로 교체를 하거나 다른 쪽에서 수익을 내면서 금양을 일부 부분 부분 손절을 해나갈 수도 있는 거겠죠. 뭐 방법은 다양합니다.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내용을 정리를 한번 다시 하자라는 거예요. 그러고서 여러분들이 어떤 판단을 내리실지는 각자의 몫이겠죠. 자, 개인적인 의견도 한번 같이 곁들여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금양에 대한 내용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최근 금양에 이슈가 여러 가지가 있었죠. 거기에 대한 키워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 키워드가 나름의 스토리로 연결이 돼요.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스토리의 헤드라인이 이렇게 10가지 정도가 있는데 어차피 제가 하나씩 다 풀어드릴 것이기 때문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술은 있는데 일단 돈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기업 중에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 누구누구 있습니까? LG 엔솔이 있고요. 삼성 SDI가 있고요. 그 다음에 SK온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LG, 삼성, SK 대기업들이 다 하고 있는데 이 대기업들이 국내 배터리 셀 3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네 번째 4대 배터리 완성 업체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기술이자 그런 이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성공만 한다면 결코 작은 이슈는 아니에요. 하다못해 LG 엔솔의 10% 물량만 빼오더라도 10조의 가치는 반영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엔솔 수주가 뭐 100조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10조 이상의 물량은 어느 정도 땡겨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어마어마한 일이긴 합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린 그 3대 배터리 회사가 개발하지 못한 프리미엄 효과도 분명하게 있을 거예요. 테슬라의 4695 배터리 이미 여러분들 뭐 얘기 다 들어보셨고 공부를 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단결정 NCMA 양극재를 100% 단독 사용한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고 또 ultra high nickel 97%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쨌든 뭐 기술력에 대한 이론 자체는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충전을 한번 하면 일주일은 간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자, 결국에 추후에 이제 메이저 고객사들을 확보하면서 기술력이 얼마나 시장에서 인정을 받는지 이게 핵심 포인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어쨌든 이제 사업에 투자를 하려면 그리고 뭔가를 세팅을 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근데 기존에 벌었던 발포제 사업으로는 안 그래도 뭐 큰 돈을 벌지 못하고 있지만 배터리 사업이 이게 초반에 들어가는 돈이 정말 어마어마하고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그나마라도 할 수 있는 건데 기술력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사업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꾸려가기가 솔직히 말하면 쉽지는 않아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유상증자라는 걸 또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요 태도가 조금 불량하다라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여러분들 8월 28일에 있던 기사 다 아실 거예요. 8천억 정도의 유상증자를 추진한다라고 내용이 나왔는데, 여기도 보시면 영업 손실로 악화된 재무구조를 개선하고 2차전지 관련 시설 투자를 위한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차원이다. 근데 이게 공시로 나온 게 아니라 단독 기사로 먼저 나왔죠. 단독 기사로 먼저 나왔다라는 거는 대중들의 반응을 먼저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이날, 요날이거든요. 이날 장중에 최저가 마이너스 15%까지 하락이 실제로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종가는 11.8%대로 마무리가 된 그날이었습니다. 자, 시총 대비 솔직히 8천억이라는 금액이 쉬운 건 아니에요. 이 부분은 본인들도 알 겁니다. 그러니까는 공식 입장을 발표하기 전에 혹은 공시를 발표하기 전에 미리 던져보는 거죠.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실제로 유상증자를 어느 정도 규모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대중들의 반응을 보는 겁니다. 어찌됐건 유상증자 단독 기사가 나온 날은 주가가 15%나 급락이 나왔다라는 거고, 이 내용으로 인해서 한국거래소에서는 해당 내용에 대한 소명을 해라, 조회 공시 요구가 나왔었죠. 자, 바로 이제 아직은 결정된 바가 없다라고 소명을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왔는데, 당사는 유상증자를 포함한 다양한 자금 조달 방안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으나 본 공시 시점 현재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 향후에 자금 조달 관련해서 방안이 구체적으로 결정되는 혹은 1개월 이내에 재공시하겠습니다라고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내용들 뭐 당연한 거겠죠. 투자자들을 사실 떠봤다라고밖에 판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이제 유상증자가 나왔는데 기존의 8천억이 아니라 4,500억 원의 유상증자를 발표했습니다. 눈치가 보인 건지 규모가 좀 줄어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주주들에게 먼저 배정을 좀 해주고, 그러고 나서 실권주라는 거는 배정이 되지 않은 그 주식 물량들을 말하는데, 그거는 일반 대중들에게 공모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것도 결국에는 투자자들이 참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참여도가 높지 않으면 결국에 원하는 만큼 유증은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유상증자가 순조롭지 않았던 걸까요? 일정과 기간에 대해서 연장을 했습니다. 기존에 이제 확정 예정일이라든지 청약 관련된 일정들, 신주 배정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간이 전체적으로 다 뒤로 밀렸습니다. 시간을 조금 더 벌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중간에 반기 보고서가 나왔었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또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금감원에서 경고장이 날아왔어요. 정정신고서 제출 요구가 나왔는데, 제가 여기 칠해놓은 내용만 보시면 중요사항의 기재나 표시 내용이 불분명해서 투자자들의 합리적인 투자 판단을 저해하거나 투자자에게 중대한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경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정정신고서를 제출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수정을 못했네요. 이건 앞에 말씀드린 내용이니까 여기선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금감원에서 주주들에게 혼란을 주는 내용은 바로 정정을 해라 라고 경고가 온 거고요. 자, 뒤따라서 이제 4,500억에 이어서 3,000억에 대한 유상증자가 발표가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조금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추가로 공시한 3,000억 유증의 핵심 목적이 뭐냐면 금양의 재무구조에 대한 개편, 그리고 쇼맨십. 저는 이 두 가지의 키워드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유상증자가 결정이 됐는데 일단 3자 배정이라고 나와 있죠. 3자 배정이라는 거 뭡니까? 특정인을 지목해서 유상증자를 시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쨌든 제3자로부터 증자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금양의 자본이 늘어나게 되고 또 채무 상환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겠죠. 자, 그러면서 동시에 나왔던 내용이 뭡니까? 류광지 회장이 1,000만 주 정도, 대략적으로 4천억 정도를 회사에 증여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재무 개선 목적으로 추정이 되는데 회장이 4천억 정도 무상 증여를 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또 13%나 급등을 보였어요. 어차피 이 주식은 회사에서 추후 처분을 해가지고 시장에다가 팔아서 자본을 확보한 뒤에 투자 목적으로 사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준 거죠. 기존의 4,500억 원에 대해서 유상증자, 대중들에게 시행했던 유상증자를 성공을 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우선적인 어떤 재무 개선에 대한 부분들, 이러한 쇼맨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뒤에 있었던 제3자 배정 유증에 대해서 류광지 회장이 이렇게 참여를 하고 또 류광지 회장이 지분을 100% 보유하고 있는 이 법인이 또 참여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전체 필요한 돈 절반을 일반 공모로 돌리고 주주들에게 참여를 하라고 하는 거고, 나머지 절반 같은 경우에는 류광지 회장이나 혹은 류광지 회장이 보유하고 있는 지분 100%의 법인이 참여를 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일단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최종적인 유상증자의 성공 여부는 뭐 일단 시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류광지의 쇼맨십 그리고 유상증자를 위한 절박함, 이런 부분들은 인정합니다. 그래도 회사를 진심으로 좀 키워보려고 하고 있는 목적과 포부는 긍정적이고, 우리가 소위 이런 말을 합니다. 저 양반 저거 사기치려고 저렇게 한다, 뭐 이런 거, 글쎄요, 당장에 그런 목적까지는 솔직히 말하면 보이지는 않는데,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4대 배터리 완성업체의 명성에 맞게끔 영업적인 능력을 이젠 보여줘야 돼요. 중요한 거는 우리는 돈을 잘 버는 회사에 투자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왜냐? 여러분을 포함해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는 주식을 투자하는 주주로서 얻고자 하는 목적이 뭡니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주가 차익 시세예요. 해당 기업의 가치가 더 레벨업돼서 우리가 주식을 보유함으로써 주식에 대한 주가 차익을 얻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로는 주주 환원 정책이에요. 주주 환원 정책. 예를 들면 뭐 배당 같은 것들 대표적으로, 그렇죠? 배당도 돈을 잘 벌어야 우리에게 돌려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뭐냐? 결국에 기업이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돈 잘 버는 기업에 투자해야 된다라는 거. 주가의 함수는 실적이라는 이론이 이미 여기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양극재 주요 기업 중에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LG화학, L&F가 있어요. L&F도 사실은 되게 아무것도 아닌 기업이었는데 그래도 하이니켈 양극재의 니켈 함량을 가장 높은 비중으로 개발을 해서 그래도 시장이 좀 자리를 잡고 있지만 아직까지 엄청 임팩트 있는 이익은 못 내고 있죠. 그래도 LG엔솔이나 테슬라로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으면서 글로벌 메이저 기업들에게 납품을 하다 보니까 L&F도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의 자리를 잡았죠. 그리고 에코프로그룹주라든지 포스코그룹주, LG그룹주는 모두 다 full value chain을 갖추고 있습니다. L&F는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또 준비를 차근차근 하고 있고요. 음극재 시장도 공략을 하겠다고 음극재 사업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2차 전지로 어쨌든 탈바꿈은 했어요. 당장에 뭐 큰 돈을 많이 다이나믹하게 벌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후발주자로 코스모 신소재가 부각이 되는데 코스모그룹주도 여러분들 뭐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름 수직 계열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리사이클링부터 upstream까지 다 취급하고 있어요. 근데 코스모 신소재도 지금 당장 큰 임팩트 있는 이익은 못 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은 계속해서 매년 크게 크게 증가를 보이고 있어요. 이익은 뭐 추후에 또 문제겠지만, 그리고 또 삼성 SDI를 포함해서 메이저 기업들에게 납품을 실제로 하고 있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주요 소재 기업들만 놓고 보더라도 이 후발주자들도 결국에 품질과 퀄 테스트를 모두 통과해서 메이저 셀 기업들이 얘네한테 발주를 어쨌든 넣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핵심 포인트인데 이 금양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게 메이저 기업들이 아직까지 컨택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술이 좋고 품질이 좋으면 메이저들이 와서 가져가요. 근데 금양은 아직 그런 부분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기술력은 보유하고 있으나 영업 측면과 이익 측면에서 시장의 기대치를 못 믿고 있는 거. 코스모 신소재가 좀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건데 어쨌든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 증가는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예시로 한번 제가 들어드린 거예요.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유상증자만으로도 대중의 인식이 어느 정도인지를 체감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유상증자를 적극적으로 대중들이 참여를 해준다면 그래도 회사에 거는 기대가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할 거고 향후 성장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주주들이 많구나라고 인지를 할 수 있을 텐데 이 부분이 순조롭지 못하고 유상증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딱 대중들이 평가하는 수준이 그 정도다라고 인지할 수 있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결과를 보면 알겠죠. 자, 그동안에 준비를 해온 정말 많은 다양한 기술들이 실제로 상용화가 되고 또 메이저 고객사를 뚫어내는지가 관건입니다. 기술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장땡이 아니에요. 갖고 있으면 팔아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팔아먹는 게 일단 문제인데 아직까지는 메이저 고객사를 뚫고 있지는 못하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뚫었다고 해도 또 문제인 게 유상증자고 뭐고 이 배터리 사업 자체가 마진율이 너무 낮은 사업이에요. 이게 솔직히 진짜 쉬운 사업이 아닙니다. 거기다가 화재를 비롯해서 사건 한번 발생하면 이거 진짜 골 때립니다. 몇 년치 이익을 다 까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솔직히 그렇게 만만하고 쉬운 사업은 아니에요. 되게 좋은 기술을 갖고 있다라고 해도 그 기술을 가지고서 정말 많은 돈을 벌기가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국내에 top3 메이저 기업들 뭐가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LG엔솔, 삼성 SDI, SK온 얘네들도 지금 정말 업황이 좋고 리튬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고 했을 때도 하이 싱글 수준밖에 OPM이 안 나와요. 하이 싱글이 뭡니까? 한 7%, 8%, 9%이 정도밖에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뭐 8천억이니 뭐니 투입 자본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거 뭐 어쩔 수 없는 건 알겠는데 그 이상으로 더 벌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그렇게 투입했던 자본들은요, 결국에 또 감가상각비로 다 떨궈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뽕을 뽑고 돈을 제대로 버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국내 배터리 top3도 쉽지 않은 문제예요. 그걸 하나씩 지금 개선을 해나가고 있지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쨌든 이 부분은 알고 투자하셔야 된다. 금양이 4695 배터리를 뭐 성공적으로 잘 해서 뭐 판매를 하고 공장 다 짓고 하더라도 실제로 메이저 고객사들을 혹은 글로벌 주요 완성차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더라도 이게 솔직히 이익 내는 게 진짜 쉽지가 않다. 이 부분은 일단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머니코드 초창기에 구독자가 한 1000명밖에 안 됐을 때 그 당시에 제가 요 그래프를 하나 여러분들께 엑셀로 선물로 다 드린 적이 있는데 아마 금양 주주님들은 지금 처음 보실 겁니다. 자, 금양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를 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엑셀인데요. 이 엑셀에다가 요 칸 있죠. 요 칸에다가 여러분들 기업들의 실적과 실적 추정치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금양이다. 그럼 네이버에 그냥 금양 치세요. 금양 치시고서 밑에 쭉 내려와서 기업 정보에서 증권정보 더보기라고 있죠. 이걸 누르고 들어가신 다음에 밑에 쭉쭉 내리시면 재무제표가 있어요. 여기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고 밑으로 쭉쭉쭉 또 내려오세요. 자, 그러고서 연간 기준으로 딱 누르시면 여기 영업이익이라고 나와 있죠. 이 숫자를 그래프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는 안타깝게도 지금 여기 노란색에 숫자가 없죠. 노란색에 숫자가 없는 기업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투자하시면 안 돼요. 실적 추정치가 없다라는 거고 증권사에서 이 종목들을 커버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실적을 계산할 수 없는 기업이거나 계산할 가치가 없다라고 평가하는 것들이에요. 물론 뭐 금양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당장의 실적을 뭔가 의미 있게 계산하기에는 쉽지 않은 기업이겠죠. 예를 들어 요즘 뭐 굉장히 핫한 LIG 넥스원 같은 종목 한번 볼까요? 넥스원의 실적을 한번 보시면 어때요? 숫자가 찍혀 있고 이렇게 쭉쭉 이익이 증가를 보이죠. 여기 보이시는 이 숫자를 제가 여기 뒤에다가 지금 한번 잠깐 입력을 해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LIG 넥스원의 영업이익 숫자를 여기 그대로 제가 넣어놨습니다. 어떤 그래프가 만들어질까요? 그래프가 우상향입니다. 엄청나게 치솟죠. 잘 보세요, 여러분들. LIG 넥스원의 주가가 실제로 지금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봉, 월봉 보시면 엄청난 수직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의 함수는 실적이다라는 말을 제가 아까도 드렸다시피 결국에 중간중간에 뭐 테마로 움직이든 뭐 다르게 움직이든 간에 어쨌든 주식이라는 거는 실적과 비례해서 움직이고 실적을 우선적으로 컨택을 하시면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버는 게 정말 쉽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이 그래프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잘 보세요. 씨젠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한번 여기 숫자를 입력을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영업이익 요 숫자를 그대로 여기다가 제가 입력을 했죠. 똑같이 입력을 했는데 그래프가 어떻습니까? 한번 빵 치솟고 다 반납하고 슬금슬금 또 올라오려고 폼을 잡고 있죠. 씨젠 주가를 한번 보실까요? 주봉 월봉 어떻습니까? 2019년부터 빵 치고 올라가고 다 토해내고 다시 자리를 잡기 시작하죠. 보이십니까? 이런 그래프를 그대로 그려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여기다가 숫자만 입력하면 돼요. 네이버 증권 들어가서 나와 있는 영업이익을 여기다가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주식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인다에 대한 그래프를 여기 미리 다 보여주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이거 유치원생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금양 주주님들은 앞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하든지 간에 꼭 매수를 하시기 전에 여기다가 한번 숫자를 영업이익만 입력을 한번 해보세요. 숫자만 입력하면 됩니다. 유치원생도 사용이 가능해요. 실적에 의한 미래 주가를 미리 여기다 그려내 주기 때문에 주식을 사서 물릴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물려도 이렇게 그래프가 바짝 서 있으면 올라갑니다. 김 대표가 직접 만든 거고 오래전부터 사용을 했고 또 고객님들한테 이거를 많이 드려요. 옆집 철수 엄마가 아랫집 영미 엄마가 이거 좋다더라 저거 좋다더라 해서 다 덥석덥석 사지 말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4, 25, 26년 어떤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지 이 위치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우뚝 솟아서 살아있는지만 체크를 하셔라. 그런 주식들은 정말 미친 듯이 폭등한다. 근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꺾여버리는 주식은 사지 마라. 그런 주식은 물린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구독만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이 그래프는 무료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소장해 두세요. 이거는 주식을 하는 자녀분들에게도 가르쳐 주셔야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니지만서도 매우 중요한 거니까 특히나 초보자분들은 이거 꼭 받으셔가지고 입력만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핸드폰으로도 가능하니까 지금 고정 댓글에 보시면 구독자 라운지라 그래서 제가 링크 하나 올려놨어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실적 그래프라고 있는 것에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다양한 많은 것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좋은 종목들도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처럼 이렇게 주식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유튜브 방송을 하는 전문가들이 정말 많아요. 물론 정말 제대로 된 전문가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은데, 제가 왜 제 입으로 여러분들은 머니코드를 믿고 따라오셔야 됩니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김 대표는 지금도 정규반의 450여 명의 회원님들을 이분들께서 이제 중간중간 돈을 벌면 수익 잘 냈다고 감사하다라고 수익 인증과 메시지, 뭐 가끔 또 커피 한 잔도 사주시고 하시거든요. 근데 시청자분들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걸 하도 못 믿어서 제가 한번 대놓고 공유를 해드리려고 수익 일부를 가지고 왔습니다. 솔직히 저희 수익 잘 나거든요. 영상에서 맨날 돈 자랑만 하면 조금 영상이 저급해 보일까봐 제가 안 하는 건데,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진짜 말만 잘하는 사람인 건지 정말로 전문가인 건지 아닌지 확인을 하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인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강하게 움직였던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다 수익을 내고 있어요. 제 고객님들이 직접 보내주신 수익 인증인데 누가 퍼갈까봐 여기 이렇게 워드마크를 다 달아놨습니다. 제 겁니다. 이 수익들이 거짓말이거나 조작이면 저는 감옥 가겠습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올해 쭉 수익 낸 겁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다 있는 건데 너무 많아서 다 가져오지도 못했지만 유명한 종목들이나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종목들이잖아요. 그쵸? 이런 종목들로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들을 냈었고 또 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도 우리 최종적으로 1000% 이상까지 수익을 다 냈던 종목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700%대 있었고 200%대, 여기도 100%대, L&F 같은 종목도 거의 100% 가까이, 에코프로 300%대. 이 많은 수익 인증들을 어떻게 다 조작을 합니까? 그 정도의 노력이면 솔직히 그건 노력만 보고도 좀 알아주긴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알아서 그때그때 회원님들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해주시면서 이렇게 다 보내주시는데 이걸 어떻게 조작을 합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저희도 수백 퍼센트대 수익을 다 냈었고요. LG화학이라든지 뭐 삼성엔지니어링, SK이노베이션 좋은 종목들이잖아요. 이름들이 다 좋은 종목이죠. 잡주가 하나도 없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모 신소재도 80%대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고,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 삼성엔지니어링, 인텔리안테크, 삼성엔지니어링, DB하이텍 같은 것들 파운드리 기업이죠. 자, 물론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저희 수익 잘 냅니다, 김 대표한테 오셔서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세요 라고 홍보할 수 있겠죠. 근데 이 홍보 영업한다라고 왜 불편해 하십니까, 여러분들? 누군가에게는 이 도움이 필요할 수 있는 거고 각자 알아서 혼자 잘하시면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은행에 가더라도 보험이나 펀드 가입하라고 권유가 오잖아요. 그런 것들 다 영업이잖아. 근데 실제로 얼만큼 효과가 있고 얼만큼 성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대놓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라고 대놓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뭘 알아야지.
우리가 쿠팡에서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후기를 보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후기를 보셔야 된다는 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더불어 11월 달에 폭등 정말 예상이 된다. HBM 관련주 이거 삼성전자가 4분기에 본격적으로 반등 나타나면 진짜 이런 중후반 기업들은 3배 간다니까요. 지금 오히려 고점 대비 많이 빠졌지만서도 삼성전자는 아직도 머리를 못 들고 있지만 얘는 지금 벌써 머리를 들고 있죠. 왜 그러냐? 한국의 삼성뿐만 아니라 하이닉스로도 납품을 하고 미국의 마이크론으로도 납품을 해요. HBM 주요 기업들에게 다 납품을 하는 HBM 관련주입니다. 장비 기업이거든요. 지금 아직도 AI용 HBM 수요는요 정말 강합니다. HBM은 현재 캐파 확장과 공급 리드타임 축소가 핵심인데 이로 인해서 HBM 생산 기업들의 장비 발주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닉스와도 거래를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또 하이닉스와의 납품 공시가 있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다 실적으로 찍혀요. 올해 3분기를 저점으로 내년까지 폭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고 최근에 있었던 삼성전자의 HBM 이슈로 인해서 또 HBM에 대한 드라이브를 준비하기 위해서 삼성에서도 대규모 발주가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전 고점까지만 올라가더라도 80% 정도의 상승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물론 그 이상 홀딩을 더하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나는 단타 위주로 좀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방에 오시면 되는 거고, 이런 종목을 잘 사서 잘 묻어두고 의미 있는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면은 그러면 그냥 종목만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실적 그래프는 꼭 여러분들 소장하셔야 됩니다. 어떤 주식을 사든지 간에 숫자 한 번씩만 입력하시면 돼요. 물려서 고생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쵸? 이처럼 여러분들 구독만 눌러주시면 이 모든 것들을 다 제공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종료 전에 구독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어떤 종목에 물려 있다라고 했을 때 물린 종목을 그냥 나 장기 투자하고 있어 괜찮아 라는 장기 투자 핑계 뒤에 숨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고정 댓글 링크 한 번씩 접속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양한 자료라든지 종목 같은 것들 한 번씩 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